안녕하세요. 숲드림입니다. 지금부터 한국임업진흥원의 산림정보 다드림을 소개해드릴게요. 산림정보 다드림 서비스는 산을 소유한 임업인과 귀농, 귀산촌 희망자들을 위해 운영되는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크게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 산림정보 분석 서비스, 임업컨설팅 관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첫째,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는 주소만 있다면 내가 알고 싶은 산의 정보를 일 분 내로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둘째, 산림정보 분석 서비스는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의 환경 조건을 알고 싶을 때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예를 들어 충청북도 충주시 용산동에 귀농 귀산촌을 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도로가 가까우면서 경사가 완만한 곳에 터를 찾으려고 할 때 이 산림정보 분석 서비스를 이용하면 방위, 해발고도, 경사, 도로와의 거리, 나무 수종 등 원하는 조건에 맞는 지역을 찾아줍니다. 굉장히 신기하죠? 마지막으로 임업컨설팅 관리 서비스는 임산물 재배 및 귀농, 귀산촌과 관련해 한국임업진흥원에서 상담을 받았다면 그 내용들을 모아 모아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산림정보 다드림의 핵심 서비스, 필지별 산림정보 서비스의 특징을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 내가 알고 싶은 산의 위치를 한눈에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소만 입력했는데 항공사진으로 지역의 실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정보 통합 조회를 손쉽게 할 수 있습니다. 적정 재배 품목, 적정 조림 수종, 임지 생산 능력, 나무 정보, 토양 정보 등을 조회할 수 있기 때문에 산으로 소득을 올리고 싶은 임업인과 귀농, 귀산촌 희망자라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검색된 각 정보별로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으며 자료 다운로드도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통계 자료, 재배 기술 등 필요한 자료를 얻기 수월합니다. 산림정보 분석과 컨설팅을 맞춤형으로 해드리는 산림정보 다드림 서비스. 여러분도 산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거나 귀농, 귀산촌을 준비한다면 꼭 이용해보세요.